낙동강과 운곡천이 만나는 봉화의 동부. 때묻지 않은 환경과 때묻지 않은 사람들.
정신을 맑게 해주는 청량산의 산바람과 몸을 맑게 해주는 낙동강의 물, 거기에다가 이웃 간의 정이 가득한 이곳은 봉화 청량산 비나리 마을입니다. 정말 마을 앞에 서 있는 이 버스 정류장만 봐도 고향에 온 듯한 아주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비나리 마을에서 색다른 체험 한번 즐겨보시죠.
관창 일일이, 도천 일이, 북곡리, 풍호 일이, 청량산을 부대끼며 자리 잡은 이 다섯 마을이 비나리 마을이다. 농약과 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유기농 자재와 순수 퇴비만을 사용해 농작물을 키우는 산속 작은 농장. 자연농법만큼 깨끗한 웃음. 이곳에 오면 계절에 따라 각기 다른 농사를 체험할 수 있다. 회색빛 짙은 도시의 모습이 아닌 자연의 푸르름을 입고 있는 비나리 마을. 이 마을엔 또 하나의 자랑거리가 있다. 산골 미술관이 바로 그것이다. 매주 토요일마다 미술관에서 관장님이 직접 지도해주는 미술 수업. 마을 주변뿐 아니라 꽤 먼 곳에서도 수업을 받으러 오는 학생들이 있을 만큼 아이들은 이 시간을 기다린다. 이 시간만큼은 아이들의 꿈이 현실이 되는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이다.
뭐 농촌 지역이다 보니까 문화적으로 많이 소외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 입장에서는 도시 아이들에 비해서는 많이 그 문화적인 혜택을 못 받기 때문에 일단 엄마들이 원하시는 부분도 많았고, 저도 여기서 아이를 키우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좀 더 이렇게 풍부한 어, 문화예술적인 경험들을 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이런 어, 수업들을 열게 됐습니다.
어린 시절 여백을 다 칠하기엔 너무나 컸던 도화지. 하지만 어느새 작아진 도화지를 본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의 작품에 최선을 다하는 아이들. 미술가가 따로 없다.
시골에서 그런 미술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이것이 비나리 마을에서 할 수 있는 또 다른 체험이다.
내가 만든 거북이에요. 잘 만들었죠? 쌍둥이 물고기.
자연에서 자연으로, 아이들의 머리에서 탄생하고 손끝으로 생기를 불어넣어 만들어진 작품들. 아이들에게 어떤 값진 작품이 이에 비할 수 있을까?
저희들은 시골에 사니까 애들이 같이 이렇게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잘 없거든요. 각자 집이 흩어져 있으니까. 근데 일단 이렇게 모인다는 그 자체만으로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주민들의 문화생활을 위해 도시민과 산골 문화를 체험하고 나누기 위해 마련된 산골 미술관. 이곳엔 여느 미술관과는 달리 좋은 작품들을 감상하고 시골 문화를 배워갈 수 있는 특별한 보너스가 있다. 또한 어린이 미술 캠프, 산골 시인학교, 전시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연중 열리고 있다.
시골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이것!
네, 아, 이곳 비나리 마을에 인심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제가 출출할까 봐 오늘 특별히 또 메밀묵을 만들어주신다고 하시는데요. 제가 함께 도와서 맛있는 메밀묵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만들면 되나요?
아유, 묵 되기 전에 묵사발 되겠네.
아니 그냥 막, 막 주무르네요, 그냥. 그냥 이렇게 열심히 쪼물딱 쪼물딱 예, 힘을 다해서 주무르면은 이게
비나리 마을에서 할 수 있는 체험, 메밀묵뿐만 아니라 두부나 메주 만들기 등 계절별로 다양한 체험 활동이 준비돼 있다. 숟가락 잡은 지는 꽤 오래됐지만 이렇게 큰 솥과 주걱, 더욱이 직접 묵을 써보는 건 처음일 텐데 손을 타고 전해지는 이 느낌, 해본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다. 드디어 묵이 완성되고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네, 드디어 이렇게 묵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조금 더 애정도 가고 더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네. 자, 이렇게 황토방에서 먹는 묵 맛이 어떨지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병 예방과 피부 미용에 좋은 묵, 과연 그 맛은?
고소한데요? 음. 권정생 선생의 동화 비나리 달이네 집. 이 주인공 강아지인 달이네 집도 비나리 마을이지만 이곳 비나리에는 다른 많은 강아지들이 살고 있는데요. 그 강아지들은 우리 꼬마 친구들이 이 마을에 놀러 오면 금방 친구가 돼서 마을 구경을 시켜준다고 하네요.
비나리 마을에서 계절에 상관없이 매일 즐길 수 있는 체험 하나 더. 산골 강아지와 친구 되기. 많은 강아지들이 친구가 오길 기다리는데 들판에 나와 흙을 밟으며 강아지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우리 아이들. 금세 친구가 된 아이와 강아지는 또 금세 자연과 친구가 된다. 아이들이 뭘 보고 소리를 지르나 다가가 봤더니 두 손 가득 개구리 알이 들어있다.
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재밌고 신나게 비나리 마을을 체험을 했는데 어, 또 배가 고파오기 시작합니다. 맛있는 걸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곳에 정말 특별한 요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제목이 어머니!
예. 닭을 마음대로 돌아다니면 키워낸 토종닭, 또 은행잎 먹여서 키운 징코민 토종닭.
네. 아, 예. 예. 아, 그렇다면 그 요리의 이름은?
예, 예. 아, 징코민 은행잎 토종닭입니다.
그렇군요.
건강과 맛을 한 번에 사로잡는 징코민 토종닭. 은행잎을 먹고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키운 닭들은 더욱 연하고 쫄깃쫄깃하다는데
아, 정말 멋진 징코민, 은행잎 먹은 이 징코민 토종닭이 앞에 떡하니 있습니다. 아, 어머니 맛을 봐야 될 텐데 한번 뜯어주시죠. 아우, 벌레도 주워 먹어.
오만 거 다 주먹고 해가지고 진짜 맛있는 닭이래요.
<laughs> 그런 닭이 또 맛있어요, 그럼. 아, 아니, 네.
은행잎 먹였는 징코민에다가 막
우리 어머니 손이 너무 크셔요. 이렇게 큰 닭다리를 갖다가 그냥 주시는데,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맛이 어떨지 궁금하시죠? 자,
이 닭들은 워낙 크기 때문에 한 마리로 네 명은 충분히 배부를 수 있다.
어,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요?
이 은행잎을 섞어서 서로를 먹였고 또 마당에 마음대로 다니면 벌레하고 다 주먹고 이런 걸 먹고 또 이 이 달 이게 우리 농사 짓는 저기 약초를 다 이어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래 별도로 맛있는 맛이 난다고.
네 명이 먹어도 배부른 닭 한 마리를 혼자서 뚝딱 해치우는 우리 박은정 리포터. 촬영할 때는 일 분이 한 시간 같지만 먹을 땐 일 분이 일 초 같단다. 연하고 쫄깃쫄깃 담백한 고기 맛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의 입과 몸을 즐겁게 해주는 징코민 토종닭.
쫄깃하고요. 담백하고 네. 고소하고 하여튼 뭐 기참 맛이래요.
아주 맛있는데요.
입에서 입으로, 눈에서 눈으로 소개된 봉화 청량산 비나리 마을. 이곳은 오지나 촌이 아닙니다. 꾸미지 않은 자연입니다. 꾸미지 않은 자연을 체험하고 싶다면 문화와 자연 그리고 사람들의 정이 가득한 이곳 청량산 비나리 마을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